영상 보기에 앞서서 이벤트 관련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천 명 달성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상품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 남겨주셔야 참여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사은품뿐만이 아닙니다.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상승 관점 보이는 종목도 백 퍼센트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은 도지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 오늘은 도지코인 좀 설명드리기 전에 이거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제 유튜브에도 올라와 있고요. 어, 칠월 십일일 날짜로 이미 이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자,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드크로스가 나와줬지만 아직 저점을 올려주는 자리가 될 수 있다. 무슨 말이냐? 상승 이후에 조정. 자, 저점을 올렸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이번에 조정 역시 들어왔지만 해당 자리에서 팔십오 점 오오공 원입니다. 현재 가격에서 잡힌다. 자, 조정이 잡힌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고점을 올려주는 차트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 두 번째, 자, 아직 머리점 뜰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고, 추가적으로 주봉을 봤을 때 상승의 시작점 아직 오지도 않았다. 즉 무슨 말이냐? 자, 지속 조정이 들어왔지만 추세 전환할 수 있는 도지 캔들, 십자형 도지 캔들이 나왔고, 그 이후에 파동 이제, 어, 시작조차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이 이야기가, 자, 해당 가격 시가자리 팔십일 점 삼공 원입니다. 정확하게. 자, 이 자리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 자, 이번 주봉 양봉으로 전환될 수 있다. 자, 무슨 말이다? 아직 우상향 여력 있다. 자, 이 영상이 무려 칠월 십일일 날짜 제 유튜브에 올라와 있습니다. 제가 어떤 걸 이야기 드리냐면, 자, 팔십오 점 칠 원에서 지금 가격 얼마죠? 백삼 원입니다. 불과 칠월 십일일이니까 십육일, 약 이 주 동안 올라간 퍼센테이지고, 자, 이게 단순히 운일까요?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차트를 볼 줄 알면 얼마든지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다라는 점, 어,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겁니다. 물론 차트를 안다라고 해서 백 퍼센트 다 맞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타율이 올라간다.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런 타율이 올라간다. 오히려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공부 안 한 사람과 공부한 사람들은 백 퍼센트 차이가 난다. 이런 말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정도로, 어, 차트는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저 역시도 아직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맞췄던, 어, 도지코인이 십일일 날짜면 언제냐? 이때입니다. 이때 팔십오 원대. 자, 날짜 제가 찍어드리면 언제냐? 정확하게 이때다. 이때 제가, 어, 우상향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고, 그 이후로 정확하게 이틀 이후에 장대 양봉 나오면서 급등이 나왔죠. 주봉 역시도 제가 설명드렸을 때 해당 원래 음봉이었습니다. 자, 해당 음봉이었는데 양봉으로 바뀔 수 있다 이야기 드렸고, 그 이후에 양봉이 변경, 그리고 실제로 저점을 올려주는 차트. 자, 그리고 조정 중에 도지 캔들 나오면 뭐죠? 제가 추세전환 나온다라고 칠월 십일일 날 이야기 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앞으로의 비-, 도지코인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건데 좀 가볍게 안 들었으면 좋겠다. 아, 저도, 어, 영상 하나 찍는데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석하는 데는 진짜 오래 걸린다. 어, 오랫동안 생각하고 고민하고, 어, 추론하고 정보 모으고 그 다음에 그 결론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어, 조금 가볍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제가 이렇게 설명드렸지만 내가 차트 공부할 데가 없다. 그리고, 어, 이거보다 내가 물려있는 종목들이 너무 많고 정말 힘들어, 힘들어서 코인 투자를 진짜 그만두려고 할 생각까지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 단타코인 좀 치고 싶은데 내가 급등 코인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냥 아래 있는 번호로 문자 숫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어, 도지코인 어떻게 될지 관련해서 설명도 드리고 알려드리고, 또 물려있는 코인, 다른 코인 있으셔도 좀 분석하는 방법 제가 가르쳐드리면서 제 관점 공유해드리고, 마지막으로 급등할 수 있는 급등 코인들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제 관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좀 많이 말씀드렸는데, 자, 이제 도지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지코인 현재 백삼 원입니다. 아, 백삼 원이고, 현재 물론 제가 차트적으로 먼저 예상을 했습니다. 예상했다. 올라갈 거 예상을 했지만, 어, 올라갈 때 이렇게 급등이 나올 때는 분명 이슈가 터집니다. 자, 어떤 이슈가 있는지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할 건데, 저번에도 설명드렸었죠. 어, 결국 도지코인의 상승을 이끄는 거는, 자, 머스크다. 자, 머스크가 트위터에 금융기능 추가할 수 있다. 도지코인 상승이 나왔다. 사실, 어, 그 전부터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죠. 자, 머스크 트윗의 도지코인 가격 급등, 트위터 회사 로고 X로 변경, 이거는 예고를 했었고, 모든 것에 앱을 만들고 금융기능을 추가할 것. 자, 이게 도지코인이 될 수 있다. 현재 기대감이 계속 나오고 있죠. 이전에 뭐 소스 코드에, 그 소스 코드에도 도지코인 결제 내용이 좀 있었다. 근데 이거는 예전의 내용이다라는 식으로 갔지만, 아, 요번에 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일단은 파동이 나오고 있습니다. 파동이 나오고 있고 다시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제삼 파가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게 만약에 이 파동 구간이 줄어들었다. 무슨 말이냐? 첫 번째 파동이 굉장히 높았고 파동의 크기가, 그 다음에 두 번째 파동이 첫 번째 파동보다 만약에 크기가 작아졌다. 그 높이가 만약에 작아졌다라고 하면, 아, 이제 곧, 어, 오르는 추세는 멈출 수 있구나, 조정이 올 수 있겠구나 라는 부분을 볼 수가 있는데, 현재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 파동의 크기가 작아졌나요? 커졌나요? 더 커졌다. 무슨 말이냐? 더 올라갈 수 있다. 다음 파동이 더 커질 수도 있다. 아직 작아지지 않았다. 라는 부분이 체크가 되고, 도지코인, 자, 비트코인 올라간 거에 비해서 굉장히 못 올라갔죠. 못 갔다. 즉, 이번에 우상향 나올 수 있다. 특히 구름대 구간 현재 돌파가 나왔고, 이야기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현재 볼리저 밴딩이라고 하죠. 상승. 볼밴을 타고 올라갑니다. 급등이 나올 때는. 자, 볼밴을 타고 올라가고 있다. 자, 중심선 이탈 나오지 않았다. 즉 뭐다? 만약에 조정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중심 맞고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자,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자, 이동평균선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리저 밴딩 뿐만 아니라 이동평균선 볼 텐데, 일 차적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현재 골든크로스 나왔죠. 현재 단기 골든크로스 나왔다. 자, 그 다음에 중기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기. 장기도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단기, 중기, 골든크로스 나왔다. 그리고 장기 이평선 현재 터치 들어갔다. 자, 장기 이평선 넘어가게 되면 한 번씩 상승 나와주죠. 이번에도 장기 이평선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시세 말씀드렸던 뭐 저항대 백이십칠 원 구간까지는 아니어도 백이십 원까지는 손쉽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제가 일 차 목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충분히 갈 걸로 보, 보여지고, 자, 주봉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기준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 차 목표가 백이십 원 구간이야 어려운 게 아니지만, 자, 백이십칠 원. 자, 이 구간이 돌파가 나오게 되면 주봉 기준으로 현재, 어, 중기 이평선 현재 돌파가 나오게 되는 거고, 그 이후에 현재 매물도, 어, 매물벽도 돌파가 가능하다. 그런 경우에 정말 급한 시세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자, 엠에이씨디 계속 커지고 있죠. 물량 계속 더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봉 기준으로 파동이 이제 하나, 음봉 두 개의 파동 나왔다. 자, 뭐다? 다음 주에 음봉 준다 하더라도 세 번째 파동은 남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백이십 원은 쉽게 갈 수 있을 것이다 이야기 드렸던 거고, 자, 그리고 월봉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이 저는 진짜 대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전까지는 자, 이런 식으로 고점을 내렸고, 자, 현재 삼각수렴 구간에서 원래는 뚫고 내려가야 되는 자리가 아닌 뚫고 올라갔다. 자, 그럼 뭐다? 추세 전환 된 거다. 그리고 이전봉, 자, 이번 달 말고 현재 이전 봉의 몸통 캔들 상단이, 상단이 뚫렸다. 뭐다? 이제부터 우상향 그림이 나올 수 있다. 자, 그러면 이전까지는 고점을 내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렸습니다. 근데 이제는 저점을 올리는 차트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여진다는 겁니다. 자, 이제 상승 초입인 것 같습니다. 월봉 기준 상승 초입이다. 다 맞물리죠. 비트코인도 반감기 오죠, 내년. 자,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 금리 인상 현재 거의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베이비, 그 베이비 스텝 영 점 이오 나, 나왔는데 불구하고, 어, 코인이 받쳐주고 약, 약상승한 이유가 이제는 곧 끝난다. 금리 인상 종결 기대감.
자, 아, 하나씩 맞물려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만약에 내가 도지코인이 좀 평단이 높다 하시는 분들, 요번에는 좀 기대하셔도 좋다. 특히 상승의 시작점이 이번 달이 시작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영상 충분하게 설명 좀 드렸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도지코인 좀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고 싶다. 그리고 다른 코인들 쪽에 물려 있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대응법 가르쳐 드리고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백 퍼센트 무료로 단타코인들 안내해드리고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숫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